안녕하세요. 오늘도 도움이 되는 소식을 가지고 돌아온 제키입니다. 여러분, 테더맥스 신규 가입자 대상 중에 세계 이 위 코인 선물 거래소인 오케이엑스에서 대회를 개최한 거 알고 있으신가요? 바로 거래소 트레이딩 대회인데요. 그 기간부터 참가 방법, 상금 등등 자세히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대회 등록은 대회 종료 전까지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안 하신 분들은 꼭 신청하세요. 참가 희망을 원하신다면 반드시 기간 내에 등록을 완료하셔야 되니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너무 소식을 늦게 접하셔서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케이엑스에서는 매달 대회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칠월 대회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참가하신 분들과 참가 못하신 분들도 칠월에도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엑스의 유월 대회는 거래하고 최대 삼만 USDT 상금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미 많은 트레이더가 참가를 진행하고 있으니 최선을 다해야 목표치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OKX 대회 링크에서 순위표를 오 분마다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일 등 사용자의 예상 보상은 이천오백 유에스디티라고 하는데요. 최선을 다한다면 여러분들도 꼭 순위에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참가 방법은 지금 참여하기를 클릭하면 참가가 가능한데요. 거래대회 우승자에게는 트레이딩뷰 월간 플러스 보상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보상 규정으로는 모든 건 최종 순위를 기준으로 상금이 계산되고 신규 등록 사용자 보너스로 최소 한 번 거래한 신규 이용자에게 선착순으로 백오십 명에게 삼십 유에스디티의 퓨처 크레딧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보상은 수익금과 거래량으로 나누어지는데 수익금 보상은 총상금 오십 퍼센트를 상위 다섯 명에게 분배하고 거래량 보상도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보상금 지급 시점은 대회 종료 삼십 일 이내에 지급이 되고 특별한 사유가 있을 때는 지연이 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선착순으로 받는 퓨처 크레딧은 유효기간이 삼십 일이라고 합니다. 사용 규칙이 따로 있으니 그 규칙을 잘 숙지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건 테더맥스 회원들에게 제공되는 혜택입니다. 그럼 테더맥스는 뭐하는 곳일까요? 바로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진행하는 곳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지금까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알짜 플랫폼으로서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플랫폼입니다. 그런 테더맥스의 장점으로는 안정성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일단 불법적인 셀퍼럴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고 모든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음으로써 이용자의 권리 보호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OKX 외에도 많은 상위 거래소와 제휴를 맺어 서비스를 제공해왔고 현재 이용자들은 이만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OKX 혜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브이아이피 투 등급의 수수료와 유사한 조건인데요. 이렇게 시장 변동성이 큰 선물거래판에서도 안전하게 수수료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테더맥스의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연동을 진행하면 그 이후에는 어떠한 추가 작업을 안 해도 되는데요. 먼저 신규 가입하신 분들은 보이시는 화면에 테더맥스 전용 링크를 클릭해서 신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미 계정이 있거나 다른 링크로 가입을 진행하셨던 분들이라면 하단의 안내에 따라 진행하시면 더욱 쉽게 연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알아본 OKX 대회 신규 가입자 분들이라면 거래를 한 번만 해도 참가가 가능하고요. 선착순으로 삼십 유에스디티를 받을 수 있으니 꼭 참가하셔야겠죠. 게다가 무기한으로 수수료 오십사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가져갈 수 있으니 대회에 본격 참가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은 소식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또 다른 소식이 있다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